안녕하세요. 흥난이의 IoT 이야기 흥난입니다. 오늘은 Homey Pro 앱의 두 번째 시간으로 지난 첫 번째 시간에는 필립스 휴, 아카라, Matter Hub Thread device에 다뤄보았는데 오늘은 그 외에 제가 보유하고 있는 나머지 device를 갖다가 간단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그림이 저희 집 그 스마트홈 구성도인데 저희 집 스마트홈은 그 front 쪽은 애플 홈킷으로 되어 있고, 근데 backend 단에는 그 필립스 휴 bridge 3개, 그 다음에 허비텍 허브 3개, 또 그 아카라 M3 허브 2개, M1 허브, M2 허브 1개 요렇게 기간으로 구축되어 있는데, 그래서 요번에 그 호미 프로를 사면서 이 기존 시스템을 갖다가 흔들 생각은 없었고, 이 Homey Pro를 한번 일단 구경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지난 시간에 요 그 필립스 휴 쪽하고 그 다음에 아카라 쪽은 다 일단 연동을 시켜놨고, 이번 시간에는 나머지 이제 요런 그 device를 갖다가 하나하나 넘길 텐데, 그 가장 좋은 거는 기존에 그 연동되어 있는 지그비나 Z-Wave device까지 넘기기 좋지만 그러기에는 일단 너무 큰일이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IP base device들, 그러니까 뭐 무선 랜이든지 유선 랜이든지 Thread device를 갖다가 클라우드 연동을 통해서 이 호미 프로에 연동하는 모습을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번에 그 설정하는 방법은 하나하나 제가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설정하는 방법은 빼고 일단 설정을 제가 해놓은 상태에서 그 팁 중심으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카라나 지난번에 일단 보여드렸고, August Home입니다. August Smart Lock인데 일단 그 smart door lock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게 제 방에 달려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일단 뭐 클라우드로 연동돼 가지고 다 잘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이게 제가 테스트했던 로그고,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게 어차피 cloud base이기 때문에 약간 그 문이 열리고 문이 닫히는데 조금 그 시간은 걸렸습니다. 자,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일단 한번 August Smart Lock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눌러서 잠그고, 상당히 인터벌이 깁니다. 열고, 이 정도는 뭐 쓰지 못할 정도여가지고 일단 August Smart Lock은 이쪽 Homey Pro 쪽으로 안 쓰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Google Chromecast 앱입니다. 요 구글 크롬캐스트는 구글의 AI 스피커를 갖다가 Homey Pro에 연동시켜주는 앱인데, 일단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음성 명령 때문에 요 구글 홈 스피커를 좀 많이 사용하는데, 그래서 구글 홈 미니가 한 9대 있고 Google Nest 허브 한 대가 있는데, 요 음성 명령만 위해서는 굳이 이런 Homey Pro 같은 플랫폼에 연동시킬 필요는 없지만은 나중에 TTS라고 문자를 갖다가 음성으로 바꿔주는 자동화를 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구글 크롬캐스트를 통해서 구글 홈 스피커를 갖다가 이런 플랫폼에 연동을 시켜줘야 됩니다. 뭐 하나 들어가 보면 뭐 별건 없습니다. 음성을 크기를 여기 조절할 수 있고 mute를 시킬 수 있고 그런 정도의 기능이 있습니다. 이번에는 Google Nest 앱입니다. 이 Google Nest 앱에는 Google Nest 온도 조절기 연동할 수 있는데, 뭐 연동하는 방법은 되게 쉬웠는데 실제 한번 테스트를 해보니까 일단 이 cloud base니까 상당히 기존의 native 어플 또는 HomeKit 어플보다도 많이 좀 늦는 그런 상황입니다. 뭐 여기서 Nest 온도 조절을 갖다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다 일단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여기 insight에 시계열에 이렇게 어떤 그래프 자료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조금 더 특색이 있다고 하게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번에는 Harmony Hub 앱인데, 이 Harmony Hub는 일단 AV 쪽에 통합 리모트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한 5년, 6년 전에 일단 네이버 카페에서도 한때 되게 풍미했던 device인데, 저 같은 경우에 두 대를 쓰고 있는데, 거실에 하나, 그 다음에 저 공부방에 하나 쓰고 있는데, 요 AV 같은 경우에는 뭐 TV 평편 화면인 TV도 있고 셋톱박스도 있고 AV 리시버도 있기 때문에 리모컨들이 되게 많은데 이걸 하나로 통합해 줘가지고 이 스마트 플랫폼에 연동하는 겁니다. 지금 현재 순서가 좀 뒤죽박죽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런데, 여기에 중요한 게 여기 하모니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개념이 있는데, 하나는 activity라는 개념으로 일련의 리모트를 모아서 뭐 만든 게 activity인데, 하나 TV를 켜고 AV 리시버를 켜고 뭐 셋톱박스를 켜라, 그걸 한꺼번에 명령을 갖다 일괄로 만들어 주는 게 activity고, 그다음에 하나하나 device를 갖다 또 따로 보여준 게 그냥 일반 device들인데, 요 어플에서 양쪽을 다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게 전원 표시가 있는 게 여기 activity들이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아마존, 애플 TV, 이렇게 애플 TV 이렇게 된 것들은 일단 device들입니다. 그래서 옛날에 이게 안 돼 가지고 일단 뭐 개발자가 그 쿠쿠 하모니라는 그 어플을 만들어서 그 SmartThings 붙였던 그 시절도 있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제 방에 있는 TV를 통해서 그 Harmony Hub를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여기 Harmony Hub activity들이 몇 개 있는데 Watch TV, TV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TV 켜고,
실린 걸 거거든요.
네, TV activity 켜지고 TV 끄고,
역시 극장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까 미나라는 인물.
이번에는 애플 TV 쪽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애플 TV 켜고, 그러니까 여기 그 activity가 다 시나리오 순서대로 일단 TV, 셋톱박스 뭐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켜지는 그 절차입니다. 앱 TV를 꺼보고, 이거는 뭐 일단 크게 그 지연이 없어서 어느 정도 일단 Homey Pro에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저희 집 기준 온도계인 Netatmo 앱입니다. 이 Netatmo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6개 붙어 있는데, 이 base 모듈 하나에 실외 모듈 하나, 실내 모듈 3개까지 붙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dual base 모듈을 한번 해보려고 예전부터 테스트를 했는데 잘 안 되다가 이번에 뭐 요 Homey Pro 테스트가 적어도 붙어서 상당히 좀 기분 좋은 상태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기 온도, 습도, 뭐 CO2, 소음, 압력까지 나오는데 일단 그 저가 온습도계에 비해서 상당히 신뢰도가 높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뭐 그래프 해가지고 일단 아까 봤던 insight 것처럼 여기서 다 그래픽도 일단 보여주는 그런 그 Homey Pro의 약간 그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SmartThings 앱입니다. 이 SmartThings 앱은 일단 두 개가 있던데, 하나는 공식 앱이 있고 하나는 개발자 앱이 있는데, 저는 개발자 앱을 설치했습니다. 저는 그 예전에는 SmartThings 쓰다가 지금은 허비테 쪽으로 다 넘어가서 지금 에어컨만 남겨놨는데, 에어컨 연동은 일단 공식 앱에서는 안 되고 일단 개발자 앱에서 돼가지고 개발자 앱을 설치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에어컨 다스테를 연동을 시켰는데 뭐 UI는 거의 비슷합니다. 뭐 보여드리는 게 뭐 on off하고 온도 바꾸고 뭐 자동하고 습도 보여주고 insight에서 요 시계열 자로 보여주고 여기는 뒤에 자동화를 할 거고, 여기는 이제 로그들, 뭐 제가 어제부터 뭐 꼈다 꼈다 한 그런 로그들을 보여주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번에는 SmartThings와 연동된 에어컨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공부 에어컨 일단 지금 현재 돌고 있는데 이걸 갖다 끄고 삑 소리 나면서 꺼졌고, 다시 한번 켜고 삑 소리 나면서 켜졌고, 뭐 에어컨에 특별한 게 없어. 온도 조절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온도 22도로 낮춰보고 20도로 낮춰보고 다시 한 24도 정도로 제가 좋아하는 온도로 설정을 해보고, 일단 뭐 다 무난하게 잘 작동해서 에어컨은 일단 Homey Pro 연동해서 뭐 쓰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11. 자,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저희 집 네트워크 카메라인 유비쿼티 UniFi Protect 어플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면 저희가 저희 집에 그 네트워크 카메라 6대하고 그 센서 4개가 일단 잘 넘어왔는데, 여기 들어가 보시면 그 스냅샷은 넘어왔는데 실질적으로 그 이 스트리밍 데이터가 일단 이 Homey Pro로 넘어오는 게 아니라 그 카메라의 상태, 뭐 센서를 했다든지 그런 그 관리를 한다든지 그런 내용이 일단 Homey Pro 넘어오는 그런 상황입니다. 제가 보여드리면 여기 뭐 카메라 on off하고 뭐 auto mode, custom mode, 그 다음에 이런 그 상태 값들 뭐 그런 게 일단 넘어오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Homey Pro 앱을 통해서 그 클라우드로 연동되는 여러 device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부터는 일단 이 Homey Pro의 core인 그 자동화 쪽, flow나 advanced flow 쪽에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흥난이의 IoT 이야기는 재미있는 스마트홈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 테니 많은 구독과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